야, 너 맵찔이냐? 아, 나 매운 거 잘 먹어. 그런데 근데 왜 이렇게 혀가 빨개? 아, 이거, 그냥 입안에 케첩 묻은 거야. 근데 케첩이 왜 이렇게 진해? 아, 이거 그냥 아니고 토마토 주스야. 토마토 주스는 마시면 그런 색 안 나오는데. 아, 이거 너 맵찔이 맞네. 아, 나 맵찔이 아니라고. 아, 매워. 너 맵찔이 맞네. 아.